미코 그레이스가 왔다네. 어디로 갔나 묻지만 내.
그 제철 음식이라는 건 일단 이 봄 기운을 느끼면서 먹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공중부양을 하면서 이 풀 내음, 봄의 냄새라고 할 수 있죠. 아, 건강해지는 기분입니다. 피부가 밝아져요.
코네코 그레이스.
니코네코미코 미코 그레이스예요. 오늘 <laughs> 재밌잖아 이거.
다시 한번.
그래서 5월에 뭐가 맛있냐? 멍게 맛있고 두릅, 뭐 갑오징어 철이었죠. 갑오징어 엄청 맛있게 먹었었고, 살짝 컨닝을 해보자면 키조개, 장어, 참다랑어, 쭈꾸미. 쭈꾸미는 참 진짜 킬러예요. 쭈꾸미 킬러. 그리고 오늘 먹을 거, 오늘 먹으러 가봅시다. 얼른. 말이 안 나와요. 침 때문에. 딱 그 음식을 따뜻하게 먹기 아주 좋은 메뉴죠. 그 계절이죠. 시골 할머니 집 가면 계곡에 꼭 그 친구들이 있거든요. 그 친구들을 잡았단 말이야, 일일이. 하나하나씩 까면서 먹기도 힘들고 양이 많을지 좀 걱정이 되기는 해요. 그래서
나 어릴 적 할머니 집에 가면 첨벙첨벙 놀던 개울가 눈 크게 뜨고 고사리 손으로 개울바닥을 더듬더듬 잡았다. 요놈 외치던 기억, 조그만 나에게 잡힌 더 조그만 다슬기. 슬기로운 외갓집에 추억 할머니가 하나하나 까주던 다슬기.
메뉴를 다슬기를 먹고 싶어서 찾아서 왔으니까 다슬기탕, 다슬기 수제비, 칼국수. 일단 저는 칼국수 스타일 안 좋아해요. 칼국수 스타일 안 좋아해요.
A few moments later.
수제비가 맛있어 보인다.
진실의 방으로.
진실의 방으로.
다슬기탕이 나는 땡긴다. 날이 좀 추적추적 비가 오니까 다슬기 전을 꼭 먹어야 할 것 같은데.
네.
아까 사장님하고 메뉴 말씀하셨어요?
아니, 안 했어요.
다슬기탕 하나, 다슬기 수제비, 그리고 다슬기 전, 그리고 그분 하나 주세요. 네.
해요. 그 친한 언니는 닭 백숙을 찍어서 보내줬어요. 엄청 맛있어 보이더라고. 백숙은 여름에 딱 계곡물에서 시원하게 논 다음에 바로 야무지게 먹는 그 맛이 있잖아, 백숙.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그곳에 가기까지. 주암 시골에 갔었던 것 같은데 증조 할머니가 사셨고 그 시골을 가면 그 계곡에서 우리는 다슬기를 계속 잡고 있었던 거지. 우리 할머니 국을 보면 초록색이야. 다슬기 그리고 마늘, 된장 해가지고 다슬기 국을 쫙 해주십니다. 아, 그립다. 그게
그러면 할머니 집을 갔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우리 할머니 힘드니까 안 돼요. <laughs> 우리 할머니 향교 다니시느라 한문 공부하셔야 돼서 안 됩니다.
애미야, 그레이스 본지 오래됐다.
네. 온 가족이 바늘로 다 이거를 까고 있는 거지. 이쑤시개나 이렇게 바늘 있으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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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꽂아가지고 한 번에 먹고 그런 추억이 있죠. 다슬기는 저한테 엄청 친숙한 음식이에요, 사실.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 오늘 제가 다슬기 국을 생각하면서 파란색을 입었는데 또 우리 대한민국을 지금 대표하는 먹방 스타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
국민의
아무튼 입만 벌리면.
<laughs> 대한민국 룩으로 입었어요.
국민.
파란색이에요, 파란색. 네. 감사합니다. 역시 전라도는 이렇게 기본 반찬이 맛있어요. 일단 단무지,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 오이 고추에다가 이렇게 된장 섞어서 나오는 무침, 김치, 깍두기스 and 콩나물, 그리고 그레이스. 또 좋아하는 연예인 선배님이 계세요. 바로 홍석천 오라버니이신데 오셨대요. 광주에 오셨을 때 이곳에 왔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거는 짠 게 아니야. 내가 보고 온 게 아니고 나는 진짜 로컬에서 로컬 언니가 홍석천 <laughs> 구독자가 벌써 31만 명인데 저는 어느 세월에 31이면은 배스킨라빈스 31 게임이나 하고 있겠네요. 홍석천 이원일 이렇게 깔아주세요. 홍석천 이원일. 저도 언젠가 다른 페이지에서 미코그레이스를 <laughs> 띄워주는 날이 있을까요? 이거 정말 아이디어 좋지 않나요? 계절 음식을 먹으러 다니는 이런 프로젝트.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듭니다. 우와, 왔다. 이게 뭐죠? 탕이요? 네, 좋습니다. 오, 다슬기 양 많은 게 너무 좋아. 오, 마늘, 애호박, 다슬기. 수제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수제비 양도 많다. 그래, 이 향이 나야 된다니까, 다슬기는.
담백한 그 향. 쓸개의 향이랄까? 그런 향이 있다니까. 씁쓸해. 향이 되게 씁쓸한데 되게 맛있을 것 같은 그 향이 나. 재채기 나올 것 같은데? <coughs> 죄송해요. Sorry, I'm 비염. 여러분, 제가 잡았어요. 다슬기. 와, 이거 보세요. 보이세요? 아, 잠깐만, 나 덥다. 나 좀 벗을게. 와. 제 채널에 오시면요, 저의 패션 센스도 볼 수 있습니다. 네.
Open your eyes.
이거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이거 나 궁금하다. 어떻게 까지는지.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.
쓸 것 같은.
내가 찾던 그 맛이야. 그 다슬기의 쓸개 같은 그 씁쓸함이 있잖아요. 굉장히 담백해. 역시 난 내가 소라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 또 그 류잖아, 요 친구들이. 골뱅이의 미니가 다슬기잖아. 또 내가 골뱅이탕 또 좋아하거든. 아니야, 좀 달라. 아니야. 골뱅이랑 다슬기는 또 달라. 이 특유의 다슬기 맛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?
녹즙 같은 맛.
아니야, 녹즙 같은 맛은 아니야. 이게 씁쓸하지만 이 특유의 향이 있어. 이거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부들부들한 완전 연한 우렁인데 골뱅이에 똥쪽 살짝 섞여있는 그 맛. 나 진짜 디테일하게 허벌나게 내가 지금 디테일하게 얘기하려고 노력하는 중이에요 지금. 잠깐만, <laughs> 전화 왔어.
수제비 한번 더 편하게 드실 거면
네, 좋아요, 좋아요. 와, 이거는, 와, 이거 생각보다 다슬기가 굉장히 많아. 따라따라따라. 밖에 저 BGM 나오고 있어요, 지금 TV에서. 원래 다슬기 말고 대살이라고 하지도 않나요?
이제 지역별로 부르는 용어가 조금 납니다.
그쵸? 그쵸, 전남.
예, 예.
맞아요. 역시 전라도! 맞습니다. 일단 뭐부터 먹어볼까?
다 조금씩 먹어.
드시고 싶죠? 일단 저 사실 수제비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수제비가 맛있어 보인다.
수제비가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.
어머니의 젖줄 섬진강 맑은 물에서 무럭무럭 자란 다슬기 한 땀 한 땀 뽑아낸 섬진강
진짜 이래서 오구나.
근데 왜 다슬기가 이때쯤에 철이지?
집 진한 국물이 내 속을
몰라요?
다슬기가 이 시기에 잡히니까 그러죠. 이 시기에 오동통하게 살이 올라가지고 계곡에서 딱 잡히니까 그러죠. 어떻게 알아요, 제가? 향이 다른가? 맛이 다르진 않겠지? 이거는 다슬기 탕인데 전반적으로 애호박을 넣어주셨네요. 맛있네. 나 이제 결정했어. 난 다슬기 수제비를 이제 먹을 것 같아. 애호박이 많이 있는 것보다는 저는 부추와 수제비를 선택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좋다. 일단 이거 똑같으니까 수제비를 먹는 걸로 하고 국은 여기 이렇게 둘게요.
수제비는 내가 시키고 왜
<laughs> 수제비.
아니,
일단 저는 칼국수 스타일 안 좋아해요. 칼국수 스타일 안 좋아해요. 그냥 먹어보니까 수제비 맛있네.
고기 너무 숙이지 마. 어때?
아, 먹어보니까 수제비가 맛있네. 다슬기는 무조건 마늘과 함께 있어야 돼요. 서로 조합이 그래야 잘 맞아요.
아니.
이유는 없어. 아직 사람이 덜 됐어요. 그래서 마늘을 좀 먹고 진정한 사람으로 거듭나자 이 말입니다. 예. 진짜 맛있다. 난 이렇게 다슬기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. 이거 하나는 어떻게 다 까신 거지? 와, 맛. 일단 기다려봐. 야, 이거 밀가루는 안 되겠다. 그 친구 있죠, 지금? 그 친구 있잖아요. 지금 밀가루인데. 막걸리, 네. 아, 나 지금 밀당 중이야. 터질까봐. 다슬기가 간에 그렇게 좋대요. <laughs> 뭔가 쓸개 느낌이잖아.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친구를 시킨 거예요. 먹었지만 나는 건강한 거야. 왜냐면 다슬기가 있기 때문이지. 간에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. 왜냐? 저는 숙취 해소제와 함께 먹고 있기 때문이에요. 네.
딱 요 정도. 막걸리는 딱 요 정도 따라야 돼요. 일단 한 잔해.
막걸리 한 잔.
이건 이게 안 돼. 좋다. 이거 좀 있어서 안 돼요. 좋다. 아, 근데 이 밀가루에 딱 들어가니까 제대로 이거 취하겠는데 너무 좋아요. 사장님, 근데 이렇게 다슬기를 엄청 조그만한 걸 많이 잡잖아요.
네.
이거 다 일일이 까야 되는 거예요?
네.
거기서 까서 뭐 오나요?
네, 깐 걸 받아요.
아, 근데 왜 철이에요, 다슬기가?
다슬기가 지금 3, 4, 5, 6 이 시기에 이제 겨울에 좀 커가지고 이렇게 잡는.
커요? 아, 겨울에 커서 3, 4, 5, 6 이 시기에 딱 잡힌다. 그러면 이제 나한테로 온다, 이렇게. 이 말이구나. 니코네코? 미코.
미코 그레이스 간다.
아,
우린 준비돼. 어디로 향하냐고 묻진 나도 궁금해. 길 위에서 만난 제철 향기들 인생 별거 없어. 오늘 다 덮어둘 니코네코 석자지만 오늘을 즐겨.
이거 매운 거. 자주 올 것 같아요.
맛있는 거 먹고
왜냐면 이거 여기는 진짜 나의 로컬이기 때문에 진짜 자주 올 거야. 6월 달에 이렇게 데이트하러 오시면 딱 좋을 것 같은데.
살면서 이런 순간 많지 않을.
<laughs> 아, 저는 사실 제가 백숙 먹고 싶었거든요. 저거 먹고 싶었는데 옆에 있는 거예요. 한 번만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장난 아니야. 다슬기 위에 있는 거 봐. 나도 먹고 싶다. 저는 단추 좀 풀게요.
미코 그레이스가 왔다네. 어디로 갔나 묻지만 내 맛있는 거 찾아 나선다고 입안 가득 행복 담는다네.
저도 결혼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메가박스 좀 내려줄 수 있어? <coughs>
계절 따라 맛이 변한다고.
뭐야, 방금 트름한 거예요?
아니.
오늘도 한 입에 심쿵한다고.
<coughs> 아까 진짜 영트름 진짜 나왔는데.
달달 짭짤 적고 향으로 사로잡는 타고난 태도.
사람 이미지를 어떻게 만드시려고 정말.
맛있게 먹자.